자, 13번 문제입니다. 자, 저항과 축전기를 지금 이용한 교류 회로에 대한 실험이고요. 이러한 실험 결과를 통해서 지금 1, 2, 3 요 회로에 해당하는 요 지금 전압과 진동수 간의 요 그래프 관계를 한번 찾아보라는 건데, 쉬워요. 우선 여기 전압계가 어디에 달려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1번부터 보게 되면 지금 축전기와 저항이 둘 다 연결돼 있죠. 둘이 연결돼 있어. 근데 이거는 문제는 뭐냐면 지금 특정한 전압이 여기에 걸렸을 때 주어진 게 뭐 100이다 그랬을 때 축전기가 만약에 50을 먹으면 저항도 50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 주어진 게 100이니까 220V에 꽂았는데 여러분 막 3000V를 먹겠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주어진 거 안에서 이제 나눠 먹는 거예요. 얘가 80이면 얘가 20이고 얘가 20, 얘가 만약에 30으로 떨어졌다 그러면 얘가 70. 서로 요 관계거든. 근데 여기는 딱 어떻게 되냐면 둘 다니까 결과적으로 전압이 일정한 교류 전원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이게는 진동수와 관계없이 어떻든 주어진 전압, 일정한 교류 전원이 그대로 들어가야 돼요. 이해가죠? 그래서 이게 쉽다고. 1번은 그냥 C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C라고 바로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됐죠? 2번 볼게요. 지금 저항의 전압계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저항 간의 관계인데 이거 축전기잖아, 축전기. 축전기 선생님 얘기했지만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진동수가 큰 애들, 진동수가 큰 애는 이 어른들은 잘 통과한다고 설명했었죠, 선생님 이론 강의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른들이 잘 통과하기 때문에 진동수가 커지면 성큼성큼 걸어서 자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되냐, 저항이 작아지는 효과가 일어납니다. 그 저항과 뭐랑 같이 간다 그랬어요? 걸린 전압은 같이 간다. 즉 무슨 얘기냐면 진동수가 큰 경우에는 요 축전기에 걸린 전압이 어떻게 되냐면 작아져요. 됐죠? 자, 반면에 진동수가 작아지는 경우는 얘는 애들은 통과 못하죠. 여기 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R이 커지기 때문에 V가 같이 간다 그랬죠? VR, VR, virtual reality. <laughs> 어쨌든 한번 해봐야 되는데 어떻든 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됐죠? 그럼 이 상황에서 한번 봐봐요. 어떻든 간에 그래프를 보면 다 진동수가 커지는 입장을 살펴보고 있어요. 그렇죠? 진동수가 커질 때 지금 얘는 축전기는 어떻게 되냐면 전압이 작아져요. 그럼 여기에 걸렸을 때 얘 전압이 줄면 얘 전압, 저항에 걸린 전압은 커지겠죠. 그러니까 진동수가 커질수록 지금 저항에 걸린 전압은 점점 점점 늘어나는 거. 그거 찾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요 A죠, A. 그렇죠? 그래서 2번은 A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볼게요. 얘는 축전기 자체에 걸려 있죠. 그럼 진동수가 커지면 전압 자체가 줄어들고 있어요. 진동수가 커질수록 전압 자체가 줄어드는 거, 그게 이제 남은 거 B가 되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하면은 요게 C, A 그리고 B. 그래서 C, A, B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